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참 예수님, 아, 구약성경 특강 창세기 아, 두 번째 강의입니다. 구약성서가 쓰여질 시기에는 고대 바빌론부터 페르시아 시대입니다. 아, 그런데 이때 메소포타미아 문명 시기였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우르 사람이죠. 예, 수메르, 페르시아 맨 밑에 이 우르 사람인데, 이때 사람들은 어, 벌써 어, 일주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을 명칭을 일, 월, 화, 수, 목, 금, 토로 불러서 일주일을 지냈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이다. 오늘은 화요일이다. 오늘은 수요일이다. 오늘은 음, 이제 음, 토요일이다. 오늘은 일요일이다. 이렇게 해서 에, 한 달을 이십팔 일로 어, 전부 다 계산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 이게 일, 월, 화, 수, 목, 금, 토를 이십팔 일로 하, 하는데, 어, 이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 일 년을 삼백육십오 일로 못 맞춰요. 그래서 윤달이라는 거를 삼 년 내지 사 년에 한 번씩, 거의 사 년에 한 번씩 윤달을 맞춰 끼워 넣어서, 어, 정확하게 일 년을 삼백육십오 일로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올해가 이천이십 년 윤달이 있는 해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한번 찾아보세요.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이 음력으로 사월 구일인데 양력으로 또 오월 오일이 음력 사월 십사일로 돼요. 그 사이 한 달을 껴 넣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올해는 음력으로 하면은 십삼 달이 되는 해입니다. 어, 음력의 평년 십이 개월보다 일 개월 더 보태진 달이라는 뜻으로 여벌달, 공달, 덤달이라고도 우리, 우리는 부르죠. 그래서, 어, 윤달에는 뭐를 해도 잘 된다고 그런 얘기들을 여러분들 들으셨을 겁니다. 보름달에서 다음 보름달까지 걸리는 시간은 달이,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정확하게 이십구 점 오삼일입니다. 아, 이 구약 성경 저자는 월화수목금토를 알았어요. 어, 일, 일주일을 알았어요. 구약 성경 저자는. 어, 그런데 창세기 유대인만의 고유한, 유대인만의 고유한 어, 창조 이야기를 하는데 메소포타미아의 월화수목금토를 갖고 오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느냐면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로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구, 메소포타미아의 창조신화 이야기와 구약성서의 창조신화 이야기는 전혀 다릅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창조신화하고 구약성서의 창조신화 내용은 비슷하지만은 그 바라보는 관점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이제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수메르 창조신화, 바빌론 창조신화, 그리스 창조신화, 이집트 창조신화를 다 얘기할 텐데 바라보는 창조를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형식은 그대로 갖고 왔는데 음, 그 근처에 이집트 문명이라든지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창조 이런 내용은 그대로 갖고 왔는데 바라보는 관점은 하늘과 땅 차이가 납니다. 이게 바로 하느님의 영감을 받아 썼던 증거라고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아, 일 년을 월력을 사용한 메소포타미아 문명, 태양력을 사용한 이집트 문명 안에 모두가 날짜를 칠 일 개념을 넣어서 한 달을 만들고 한 달의 개념을 일 년으로 만드는 거예요. 이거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월화수목금토 일을 유대인들도 알았었던 거죠. 아, 그래서 그런데 그렇게 이십사 시간 월화수목금토라는 개념을 넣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창조의 첫째 날, 창조 이, 이틀날, 창조 사흘째, 창조 나흘째, 창조 다섯째 이런 숫자를 썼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하느님이 하루에 이십사 시간 만에 빛을 창조하고 이십사 시간 만에, 만에 태양과 달을 창조하고 절대 그거는 아닙니다. 그렇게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나일강이 물이 불어나는 시기의 시작이 같다는 데서 태양의 운행, 지구의 공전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일 년 태양을 삼백육십오 점 이사이일을 기본으로 하는 태양력이 탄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원전 삼천 년 전에 이미 우주가 어떻게 운행되는지를 알았다는 거죠. 놀라울 정도로 지혜로웠던 겁니다.
이 구약 성서 안에 이게 창세기 일 장 안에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창세기 일 장을 읽을 거예요. 그래서 읽으면서 정말 신비를 묵상할 겁니다. 유대인의 성서 저자들은 자신들만의 창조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을 만들지 않고 첫째 날, 둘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이라는 독특한 표현법을 사용합니다. 여기 첫째 날 하루를 이십사 시간으로 생각하면 크게 잘못하는 것입니다. 성서에 보면 특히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를 어떻게 보면은 선사시대 아브라함부터 이제 하느님의 정확한 개입이 들어가는 거죠. 그 이전의 이 내용들은 이 성서 글자 그대로 이해하려고 그러면 도저히 이해 안 되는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 내용들을 또 제가 하나하나 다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창세기는 고대 근동 지방의 신화들과 완전히 구별이 되는 겁니다. 성저, 성서의 상징성과 작구적 해석, 글자 그대로의 해석을 얘기하는 겁니다. 성서의 많은 내용들은 상징을 표현합니다. 이 상징을 이해하기 위해서 고대 근동지방, 이집트, 가나안, 메소포타미아, 심하게는 아나톨리아, 터키 지방, 또 그리스 지방의 문명, 날씨, 음식, 언어, 신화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걸 다 배울 겁니다. 구약 성서는 하느님께서 인간에게 보내는 연애 편지입니다. 참으로 긴 시간에 걸쳐 보낸 편지이기 때문에 이천 년에 걸쳐서 편지를 보낸 거예요. 계속 이천 년 동안 우리한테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 보내온 편지의 내용 안에 담겨진 하느님의 간절한 사랑을 이해하면 성서가 완전히 새로운 눈으로 보여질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는 십일 장까지는 아, 이건 뭐 원 역사로 보고 아, 우리 그러니까 선사로 보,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아브라함을 부르는 것서부터 하느님이 역사 안에 개입하시는 겁니다. 여기에 인간의 근원적인 질문들, 세상이 어떻게 창조됐고 우주의 근원은 뭐고 인간은 어떻게 해서 이, 이 세상에 탄생하고 살아가게 됐고 이 살아가는 인간의 고통은 왜 있는 거고 인간의 그 죄와 벌, 이, 이런 내용, 또 인간의 번성과 족장들의 근원, 카인과 아벨, 에, 유목민과 정착민의 갈등, 인류의 타락, 노아의 홍수 사건, 제사가 이제 등장을 하고 노아와 하느님의 계약이 맺어져요. 자, 이제 계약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을 해요. 이 계약이라는 개념은 구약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하느님과의 계약, 하느님과의 약속, 하느님이 우리, 우리 인간에 대한 구원의 약속, 계약. 예, 그래서 노아와 무슨 계약을 맺었죠?
홍수가 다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뭐가 생기죠? 무지개가 생기죠. 내가 이제 저 무지개를 바라보고 다시는 인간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어, 노아한테 약속을 하죠. 그리고 이제 노아 이후에 민족들, 셈, 함, 야벳, 온갖 민족들. 그러니까 고대 근동지방에 수많은 민족들이 있잖아요. 성서를 쓰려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 대한 언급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민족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무리한 수명이 나와요. 구백육십구 살이 먹은 사람도 나오고 칠백 살 먹은 사람 얘기도 나오고, 에, 그런 그 민족들의 그런 것들을 마치기 위해서 어, 굉장히 오래 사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에, 그것도 에, 여러분들 상징으로 보시는 음, 면이 훨씬 좋을 겁니다. 그 다음에 바벨탑 사건, 민족의 분열, 언어의 분열, 이런 내용들이 왜 언어가 다 다를까? 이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다 물어지는 거죠. 자, 자, 여러분들 창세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제 책 북극곰 어디로 가야 하나, 아, 여기 천지창조, 잃어버린 창조 오 일, 예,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은 확실하게 아, 이 우주가 어떻게 시작이 됐고 지구가 어떻게 탄생을 하게 됐고 그 안에 인간이 어떻게 살게 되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제가 정리해 놓은 게 있습니다. 지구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이 절대 변하지 않는 별이 아니라 사람처럼 긴 세월에 걸쳐 태어나서 자라고 죽어가는 생명체입니다. 지구는 지금 태어난 지가 사십육억 년 전에 태어났어요. 근데 계속 변합니다. 계속 변하고 죽어가는, 이제 자라고 이제, 이제 죽어가는 이제 생명체죠. 언젠가는 태양으로부터 이제 멀어지고, 어, 태양도 또 언젠가는 사라지겠죠. 그건 뭐 우리 인간의 인지를 또 넘어서는 거니까 굳이 설명할 필요 없고, 난자 크기는 배란 시 영 점 일 밀리미터고 정자 크기는 영 점 영오 밀리미터입니다. 좁쌀보다 몇십 배 작은 이 수정란은 체세포 분열을 시작해서 심장과 간, 손가락, 발가락, 머리, 몸통을 만들고 엄마 자궁에서 사람 꼴을 갖춥니다. 태아는 몸이 너무 커져 자궁에 머물 수 없게 되면 엄청난 고통을 견뎌내고 탈출을 감행합니다. 겨자씨가 자라나 큰 나무가 되듯 태아가 다 자라면 수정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게 자랍니다. 아기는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눈꺼풀을, 이제 태어나고 하루 이틀 되면 눈을 못 뜨죠. 막 눈꺼풀이 막 그래갖고 한 이틀, 삼 일 되면 드디어 눈꺼풀 뜨죠. 태어나서, 어, 시력은 영 점 일, 영 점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기가 눈을 막 떴어요. 떴는데 엄마 아빠가 제대로 보이는 게 아니에요. 막 흐릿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시력이 좋아지는 거죠. 쑥쑥 자라는 아기는 한 살에 걷기 시작하고 두 살쯤이면 뛰어다니고 다섯 살이 되면 높은 책상에 올라가 뛰어내리기를 즐깁니다. 제가 성경 시즌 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이 처음부터 이렇게 이성이 막 깨어 있거나 또 영, 영이 이렇게 크게 확장되지 않았어요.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때는 굉장히 지금 초등학교 아기 같은 그러한 영혼을 갖고 있었죠. 사춘기를 맞으면 인간 생명체는 또 한 번 뱀이 허물 벗듯 탈바꿈을 합니다. 하루가 다르게 쑥쑥 자라는 선남 선녀들은 여자의 경우에 가슴이 나오고 엉덩이가 둥그러지며 남자아이들은 목젖이 튀어나오고 어깨가 벌어지며 턱에는 턱수염이 솜털 사이로 삐져나옵니다. 소년, 소녀들은 성격의 변화도 심해 감수성이 예민해지고 풍요로운 정서를 갖추면서 생식기가 발달해 종족 번식이 가능한 제이의 탄생을 합니다. 우리가 구석기 시대 인간, 신석기 시대 인간, 청동기 시대 인간, 철기 시대 인간, 지금은 지금 철기 시대죠. 철기 시대는 예수님이 오실 때는 무슨 시대였느냐면 철기 시대예요. 철기 시대 인간하고 청동기 시대 인간하고는 생각이 완전히 다르죠. 또 청동기 시대 인간하고 구, 구, 신석기 시대 인간은 생각이 전혀 다르죠. 아, 구석기, 신석기 때는 왕이 없었어요. 근데 청동기 때는 왕이 생겼어요. 왕이 생긴다는 얘기는 뭐냐면 노예도 생기고 계급이 생기는 거예요. 철기 시대는 제, 왕이 생기는 게 아니라 황제가 생겨, 황제. 어, 그러면서 이 생각의 영역이 굉장히 이 인류 영역이 커지는 거죠. 아이들 이렇게 자라듯이 이 인류 문명도 이런 식으로 어, 성장을 해옵니다. 오억 대 일의 경쟁에서 살아남은 위대한 정자가 난자와 만나 태아, 아기, 꼬마, 젊은이, 어른으로 자라듯 지구도 사십육억 년, 정확하게는 사십오억 육천칠백만 년으로 측정하지만은 우리는 사십육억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사십육억이라는 세, 연의 세월에 걸쳐 오억 마리 경쟁자를 물리친 한 마리야, 한 마리의 정자와는 비교할 수 없는 경쟁률, 곧 몇 천억 대 일도 더 되는 경쟁을 뚫고 탄생해서 지구가 몇 천억 대 일이에요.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이 지구같이 이렇게 생명이 있고 나무가 있고 이런 이렇게 아름다운 별이 몇 천억 개 중에 지금 유일하게 지구만 있는 거예요. 몇 천억 대 일도 더 되는 경쟁을 뚫고 탄생을 해서 유아기, 소년기, 청년기, 장년기를 지나면서 온갖 생명체들을 보듬어 안는 어머니 지구로 성장했습니다. 자, 이제 처음에 지구가 탄생하고, 아, 씨가 있었죠. 그 씨가 있고 지구도 유아기가 있었고, 에, 그러니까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말하는 거예요. 지구의 역사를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런, 이런, 이런 성장 과정이 지구가 있었다는 거죠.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는 끊임없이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코로나 십구로 지구의 모습은 완전히 또 많이 바뀌었죠. 어, 지금 이, 오늘이 시월 십육일인데, 십칠일인데, 어, 하늘이 너무너무 맑은 거예요. 하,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자, 올 봄에도 하늘이 너무너무 아름다웠죠. 코로나 십구 때문에. 그러니까 지구는 계속 변하는 거죠. 사람들은 지구가 매우 거대하기 때문에 감정도 없고 변화도 없다고 착각하지만 지구는 분명 살아 움직이고 몸살을 앓고, 지금 코로나 십구로 몸살 앓고, 올해 뭐 폭우로 또 몸살을 앓고, 지진도 앓고, 아파하고. 우리가 지구가 안 아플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핵폭탄을 실험을 하면은요, 지구가 굉장히 아파요. 그리고 그 핵폭탄 수백 번, 수천 번 한 핵폭탄 그 결과 온난화도 이어지고 지진도 어, 새로 생기고 그러는 거죠. 상처받고 변화와 성장을 겪는 커다란 생명체. 지구가 생명이 없는 존재가 아니고 생명, 살아있는 커다란 생명체라는 거죠. 지구뿐 아니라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과 우주 안에 존재하는 모든 천체는 태어나고 죽으며 변합니다. 여러분들 영원히 안, 안 변할 것 같죠? 저, 저, 밤에 시리우스 별, 뭐, 북두칠성, 카시오페아, 어, 이런 별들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게 아니라 계속 변해요. 태어나고 죽고, 다시 태어나고 죽고. 어, 이게 이 연도가 우리 인간의 인지를 넘어서는 연도예요. 뭐, 태양이, 어, 지구까지 오는, 에, 일광년이라는 게 뭐냐면 빛이 일 년 동안 가는 속도예요. 어, 정확하게 태양은 지구까지 오는데 몇 분이 걸리냐면 팔 분 걸려요. 팔 분. 아침에 딱 떠갖고 여러분들이 빛이 보잖아요. 팔 분 전에 빛이에요. 그리고 지금 밤하늘에 뭐, 뭐 삼십억 광년 별이다. 그럼 삼십억 년 동안 온 빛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놀라운 이제 우주 안에서 지금 살고 있는 거죠. 사십육억 년 동안 변함없이 뜨고 지는 달도 일 년에 삼 점 팔 센티미터씩 지구에서 멀어져 가고 있어요. 달이요, 일 년에 삼 점 팔 센티미터씩 멀어져 갑니다. 아, 삼십억 년 전 보름달은 지금보다도 두 배나 밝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이, 에, 저 밤하늘 달, 달빛 아래, 별빛 아래 글을 읽었다고 그러잖아요. 뭐 아마 지금 백 년 전, 이백 년 전, 삼백 년 전은 지금보다 훨씬, 달이 밝았던 것이죠. 지금 점점 일 년에 삼 점 팔 센티미터씩 멀어지니까 조금씩 조금씩 달이 좀 어둡게 보이는 겁니다. 아, 삼십억 년 전 보름달은 지금보다도 두 배나 밝아 대낮처럼 환하게 지구를 비췄다면 앞으로 삼십억 년 뒤의 보름달은 지금보다 두 배 작게 보이는 어두운 보름달이 되어 지구를 비출 것입니다. 이 순간에도 슬픈 운명을 지닌 별들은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면서 최후를 맞이합니다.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도 우리 인간처럼 탄생, 성장, 그리고 죽음이라는 과정을 밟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에 어, 나오는 내용이 이 우주가 이렇게 변하는 과정을 이 육 일 동안 기가 막히게 맞춰놓은 거예요. 다른 신화에서는 맞출 수 없는 그런 것들을 이 창세기는 딱 맞추고 있죠. 눈이 시리게 파란 별들은 새로 태어난 어린 별이에요. 여러분들 밤하늘의 별을 보면요, 파란 별이 있어요. 그런 별들은 새로 태어난 별들이에요. 또 젊어서 들어, 젊음에 들어선 별은 노란색을 띱니다. 태양이 노라면서도 빨갛죠. 빨간, 완전 빨간 빛을 내는 별은 이제 늙어 죽어가는 별입니다. 밤하늘의 별 색깔도 다 달라요. 예, 여러분들 보시면은 또 요즘은 이제 화성이 굉장히 많이 빛이, 그러니까 화성이 많이 뜰 때, 금성이 많이 뜰 때, 토성이 또 뜰 때, 목성이 뜰, 제가 목성까지는 어, 우리 위에 있는 천체 망원경으로 내 목성까지 봤어요. 대적반까지는 제가 봤는데, 아, 너무너무 신비해요. 그런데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저도 여기 밤에 이제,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하고 내려가면은 밤하늘의 별을 봐요. 도시에서 별 보는 그 느낌하고 제가 별을 보는 느낌하고 여러분 너무너무 다를 거예요. 그런데 삼천 년 전, 사천, 그러니까 기원전 삼천 년, 지금으로부터 오천 년 전, 육천 년 전, 또 팔천 년 전 분들은 밤하늘의 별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너무 많았을 거예요. 뭐 큰 개자리, 작은 개자리, 뭐 우리는 또 백조자리, 뭐 무슨 그 견우와 직녀 자리, 뭐 이런 그, 그 많은 별들을 밤에는 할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오로지 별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천문학이 굉장히 많이 발달했던 거죠. 그리고 아, 요렇게 이렇게 어떤 때 이렇게 달이 한 바퀴 돌면서 그 달과 어우러져서 화성과 목성과 금성이 같이 하면서 일 년을 찾아내는 거예요. 놀라운 거죠. 사십육억 년 전 태어난 지구는 원시 생물만 살던 시생대와 원생대를 지납니다. 그리고 삼엽충과 조개가 살기 시작한 고생대로 진화해서 공룡이 이 지구를 호령하던 중생대를 겪습니다. 이억 년 동안 지구를 호령하던 공룡은 육천오백만 년 전 지름 십 킬로미터나 되는 미행성이 지구와 충돌하는 바람에 한순간에 멸종, 구십오 퍼센트의 생명이 멸종하죠. 지금 멕시코 유카탄 반도에 떨어졌다고 그래요. 육천오백만 년 전부터 시작된 신생대는 공룡 대신 포유류가 주인공으로 등장을 했고, 포유류 가운데 최고봉에 오른 인간이 신생대 마지막 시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창조, 창세기 일 장은 이 긴 이야기를 정말로 아름답게 담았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성서, 여러분들이 성서를 읽을 수 있는 여러분들은 정말로 선택받은 행운아들이에요. 그리고 이 성서 안에서 하느님의 연애 편지를 이게 찾아낼 수 있는 분들은 정말로 이, 이, 이 세상살이가 어, 고단하지 않고 어, 또 죽음도 두렵지 않고 그리움 속에서, 아니 연애 편지를 이천 년 동안 써서 보내왔는데 어찌 보면 이천 년이 아니라 뭐 알 수도 없는 사십육억 년이 아니라 빅뱅이 일어난 백삼십억 년, 뭐 그 이전부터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창조하기 위하여 모든 그 당신의 에너지를, 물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 지금은 우리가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사 차원의 세계, 알지 못하는 사 차원의 시간도 없고, 어, 공간도 없는 그런 세상 속으로 또, 어, 갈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 세상을 하느님께서 어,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신생대의 마지막에 지구라는 별에서 생명이 충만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이 책 내용은 다음 시간에 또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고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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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가 없을걸. 건강을 책임져줘 생태만 청국장. 청국장이 냄새난다 선입견이 있나요? 나도 처음엔 그렇다고 생각했지. 청국장 가루를 생수에 타먹은 그 순간 고소함과 함께 깔끔한 맛이 밀려왔지. 변비에도 좋아, 당뇨에도 좋아, 항암효과, 피부 노화 방지까지, 신진대사 촉진, 골다공증 예방, 안 좋은 데가 없어.
최고야. 내 사랑의 생태맘 청국장 청국장 청국장을 먹어봐. 웬만해선 튕겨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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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내지 못할걸. 너무나도 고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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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을 수가 없을걸. 건강을 책임져줘 생태맘 청국장.